이게 완숙돼 갖고 저절로 떨어진 거를 이렇게 망으로 받으니까 이게 얼마나 달겠어요.
손질해가지고, 그렇죠.
완숙된 게 따는 거보다 또 손도 덜 가고. 이걸 잼으로 만들어서 <laughs> 500평 정도. 야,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으신데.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날씨가 좀 꾸물꾸물한데요. 지금 저는 여주의 주록리라는 마을을 달려가고 있는데요. 주록리 이름이 굉장히 특이하죠. 달릴 주자 그리고 사슴록 마을리에서 사슴이 뛰어놀던 그런 마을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마을에서 40대 젊은 귀농 부부가 루돌프 체험농장이라는 곳을 운영하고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체험농장을 운영을 하면서 여주에 성공적으로 귀농한 사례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귀농을 준비하고 계신 예비 귀농귀촌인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록리에 거의 여주에서는 보기 드물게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인근 도심에 계신 분들이 또 암암리에 알고서 이렇게 나들이 삼아 그리고 여름 휴가철에 굉장히 많이 찾는 곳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소개 영상 한번 보시고 나들이 계획 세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귀농귀촌인 분들에게는 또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빗방울 떨어지는 그 거리에 서서 그대 숨소리 살아있는 듯 느껴지며. 대표님이 마중을 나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아, 또 여기서 뵈니까 또 틀리네요. 앞치마까지 이렇게 딱 하시고.
작업용 앞치마.
<laughs> 예, 루돌프 농장의 이응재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농하신 지 얼마 되신 거죠?
저요? 한 10년 조금 넘었죠.
아, 벌써 10년이나 되셨구나.
예.
아버님 도와서 이렇게 귀농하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어떻게 사모님 재가를 받기까지 뭐 우여곡절 없으셨나요?
그죠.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때는 총각이었어요. 총각이었다가 결혼은 여기 와서 그 어떻게 누구 소개로 만나고 연애한 거죠.
아,
그래갖고
그럼 보통은 더 어렵다고 하는데 그래도 성공하셨네.
그러니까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시골 이렇게 싫어하는 건 없고 또 워낙 또 착해요. 그래갖고 와서 아니 그건 아니죠.
대표님 인상이 워낙 좋으시니까. <laughs> 사모님도 지난번에 잠깐 뵀는데 굉장히 미인이시던데, 아, 성공하셨네요.
<laughs>
내려오셔갖고 오히려.
아니 아니. <laughs>
자, 지금 뒤에 보이는 저곳이 지금 카페로, 지금 체험 농장 겸 카페?
예, 예, 그러니까 복합 멀티플렉스.
체험 교육시설 겸 카페? 아, 복합 멀티플렉스.
아, 그러니까 안에서 보면 여기서 그 기본적으로 체험장으로 생각해서 만든 장소고요.
멋집니다. 네.
그리고 이제 손님들 오면은 간단하게 다과도 하고 대기하는 대기 장소도 되고 인포메이션도 되고, 그리고 보시면은 단체들 보면 이제 저기 식사 같은 거 하실 때 좀 먹으면 저 다른 데서 모여서 먹기 좋은 장소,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예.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부터 한번 잠깐 보면서 우리 체험농장 시설들 한번 쭉 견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를 제대로 안 해놔가지고
체험농장 시설 보통 가면 대부분 굉장히 허름한 그냥 농막 스타일로 그렇게 막 지어 놓으시고 가건물로만 하시던데.
제가 저기 뭐야 체험을 할 때 사람들이 웬만하면은 좀 편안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 자체가 좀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러면 또 손님들한테 제가 미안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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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편리하게 바꾸다 보니까 이 정도 됐는데 앞으로도 좀 더 해야 돼요.
네.
계속 만들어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요런 조각? 이거 스크롤소로 직접 만드신 거라 그러셨죠?
예.
네.
애기들 체험도 하고요. 가족들끼리 뭐 소품 같은 거 간단하게 뭐 핸드폰 거치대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주방기구 같은 거 만드는 그런 체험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요런 거 오시면은 아이들이랑 같이 다 만들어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교육농장 품질 인증 받은, 예.
아, 교육농장. 네, 인증도 받으시고, 지금 여주가 고구마가 유명하니까 지금 고구마로 할 수 있는 이런 체험,
예, 2차. 예. 예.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 있는 게 이제 고구마빵, 스프레드, 성형 말랭인데 요거 말고도요.
네.
뭐 저기 고구마 스콘 같은 것도 만들고, 과자, 비스킷 그것도 만들고, 그 관련돼 가지고 좀 많이 시도를 해보고 있고, 반응도 괜찮아요. 몸에 좋다고 사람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것도 있고 맛도 괜찮고. 그래서
대표님은 근데 언제 이런 것까지 다 배우셨어요?
제가 제빵 다 했고요. 바리스타 다 하고 다 했어요.
오, 예.
제가 하는 거. 지금 여기 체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보통 야외에서 사람들 테라스 같이 앉아가지고 회의도 하고 다과도 들 수 있고 또 식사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지금 청소를 요거 작업하느라고 안 해놓은 상태인데요.
예.
해놓으면 예, 분위기가 옆에 나무 그늘이 그래서 좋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넓네. 이런 장비 부럽습니다. 이게 벨트 샌딩기?
여기 이제 샌딩기 요게 scroll saw 엑스칼리버라고 그래서 가격 대비
예, 그죠. 저게 scroll saw. 예. 아, 사고 싶다. 자, 그리고 여기에 대박 물가자리.
예. 예, 지금 나무 그늘이 있고 물가 옆이니까 시원하기 때문에요.
야,
주말마다 손님들이 그 시골 저거 분위기도 느끼면서 간단하게 음식 같은 거 여기는 저기 앞에서 이제 해먹고, 설거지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할 수 있게 다 돼 있어가지고 시설을, 예, 그렇죠.
네. 아, 그럼 직접 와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컨셉으로?
공간을 빌려 놀 수 있는 공간을 빌려드리는 거거든요.
아, 그럼 소풍 삼아 나들이 삼아 왔다가 여기서 물가에서 아이들이랑 첨벙첨벙 놀고 체험시설도 같이 이제 체험도 하고.
예, 예.
아, 좋은 컨셉이네. 저쪽에 보니까 황토, 이게 황토방 펜션 지금 대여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손님들 오셔가지고요. 흙으로 된 집이니까 서울에서는 경험을 못한 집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붕이나 여기 벽체 딱 안에도 보면 손에 만지시면 흙이 툭툭 떨어질 정도의 오래된 집입니다. 근데 예.
이게 완전 진짜 흙집이에요.
여기 보면 지금은 저 뒤쪽이 안 보이는데 저희가 360도가 다 산이에요.
예. 예.
뺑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그 눈으로 된 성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죠. 여기 나무도 너무 좋아요.
겨울에는. 눈꽃이 딱 내리면 그렇게 이뻐요.
아, 눈으로.
그거 다 보여요. 근데 지금은 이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 건데.
여기 2006년도에 노무현 대통령이 여기 오셔서 잠깐 쉬었다 가셨던 그런 정자 원두막.
예. 예.
예, 여기 보시면 사진도 있네요.
예, 저희 집의 역사입니다, 이게.
예, 아버님 여기 노무현 대통령 옆에 왼쪽으로 계시는 분이 아버님이시네.
그렇죠.
예.
보면은요, 이렇게 그 저거 장목 같은 거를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잡초라도 무늬 둥글레 매발톱 뭐 질경이 같은 것도 애기들 오면은 다 저거를 저희가 말뚝을 박아놔요.
그쵸. 예. 예. 음,
박아놓고 이제 애들한테 사진만 나와 있는 한 20개 정도의 사진을 난 그 좀 뭐냐 그 클립보드로 해가지고 줘요. 그러면 애들이 그걸 가지고 찾아가면서 그 이름을 적어 놓는 게 체험이에요.
음, 음,
근데 이 체험이 저는 별로 인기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요.
음, 음.
또 그 이유가 상품을 주거든요.
<laughs> 아이들이 되게 재밌어 할 것 같아요.
네, 재밌어요.
지금 전부 다 이름표를 푯말로 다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걸 아이들이 하나씩 이제 찾아가는 재미, 예, 그걸로 경쟁을 하고 또 나중에 상품도 주니까 아이들이 너무 재밌게 이 자연 식물들을 그렇게,
그렇죠. 어른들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애들이 접하고 배울 기회가 힘들 지저분한 저희 작업장.
<laughs> 아까 다양한 재주가 있으시다 그랬는데 여기 목공 체험장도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
요,
애기들이 여기서 이제 의자를 더 놓으면은 한 반 정도 애들이 소품 같은 거 만들거나 뭐 브로치, 목걸이 같은 거 애들 그런 거 만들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가족들끼리 와가지고 아빠 엄마랑 같이 해가지고 그 쬐끄만 필통 같은 거 만들고 꾸미고 그런 체험도 같이 다 가능합니다.
음, 음. 웬만한 장비가 다 있어요. 이거 고급 장비 같은데 이게 밴드소, 그죠?
예, 고급은 아니에요.
저게 뭐라 그랬죠?
목선반.
예, 목선반.
목선반.
그러니까 야구방망이 같은 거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예, 야구방망이, 펜, 그리고 각종 자루.
저거 있으면. 예, 칼도 만들 수 있고.
예, 맞습니다.
<laughs> 이게 느티나무인데 200년 된 거래요.
200년 이상 됐죠.
우와. 아이들이 여기 와서 여기 여주시에서 이제 보호수로 지정이 됐는데, 아, 이런 게 내 땅에 딱 하나 박혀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그냥 배가 부를 것 같은데.
예. 저희 아버지가 이것 때문에 사셨어요, 땅을.
아, 그래요?
처음에.
사실 때 이런 거 입고 계곡 끼고 이러면은 정말 비쌌을 텐데 아버님이 좀 자본력이 되셨나 보네.
아, 그때는 쌌죠. <laughs> 예, 그때 여기가, 이 땅이 여기가 이렇게 이런 땅이 아니라 논이었어요.
<laughs> 그때는? 네. 네.
쭉 네. 이거 대지 전환하시고 여기 3000차 들어온 거예요.
아, 여기가
3000차.
올린 거예요. 여기 내가보다 낮은 땅이에요. 여기가 다.
트럭으로 3,000대가 여기다 흙을 메웠다는, 아, 논이었던 데를,
그렇죠. 그렇죠. 그래갖고 꾸민 거죠. 공간을 많이. 그리고 나무를 요만한 조그만 느티나무 쬐끄만 거를 심은 걸 그때 한 150주 이상 심었을 거예요.
예,
그래갖고 그게 다 이만큼 자라니까 저희 루돌프 농장에 어떻게 보면 보배가 된 거죠.
예. 와,
저희 아버지가 그런 선견지명은 있었던 거죠. 이렇게 해놓으면 그림이 되겠구나라는.
아, 그래서
예, 그걸 제가 꾸미고 있고.
복받은 아드님이시다.
예.
<laughs>
80년 된 느티나무인데요. 아니, 뻥나무, 오디나무인데 이게 봄철마다 이렇게 한 번씩 떨어져.
뽕나무, 예, 오디나무.
맨 처음에는 이거를 그냥 저희가 냇가에 떨어뜨렸어요. 그냥 놔뒀는데 냇가가 오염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유기 성분이니까 다 물이 썩고 그래가지고 이걸 맨 처음에 안 되겠다 싶어갖고 받았어요.
아, 그럴 수 있다. 예.
받아갖고 우리가 따로 버리자 해갖고 받았는데 저 오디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쵸.
그것도 그렇다고 이걸 다 먹을 수도 없을 만큼 많이 떨어. 80년대니까 보시면 이게 지금 한번 쪼개진 거, 반 쪼가리만 남은 건데 너무 무거워서.
그러네요.
근데 지금도 보면 엄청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 갖다 뭔가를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잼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갖고 저희가 잼을 만들어 가지고 판매도 하고 있고 사람들한테 선물도 하고, 그리고 애기들 체험할 때 상품으로도 쓰이고, 그래갖고 저희 효자 저겁니다.
아,
보통 한 저거 계절에 보면 이 한 그루에서 한 400개, 잘 나오면 400개, 500개 정도 나오고, 그때 좀 흉전이 돼갖고 안 나오면 잼이, 예.
네. 잼이. 오, 그렇게 많이 나와요? 한 그루에서?
예, 한 그루에서.
대박.
한 그루에 형제잼입니다. 형제잼.
그러네.
다 남의 잼이 아니야. 남의 나무 잼.
아니, 이거 여러분들 이거 보면 저는 너무 아이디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완숙돼 갖고 저절로 떨어진 거를 이렇게 망으로 받으니까 이게 얼마나 달겠어요.
손질해가지고, 그렇죠.
완숙된 게. 따는 거보다 또 손도 덜 가고. 이걸 잼으로 만들어서 <laughs> 500평 정도. 야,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으신데? 저기 사모님께서 열심히 또 밭일을 하고 계십니다.
예, 저희 아버지랑, 예, 저기 제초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냥 안녕하세요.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laughs> 토마토 따기 체험도 지금 하고 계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올해부터 저 애들 소가족들 왔을 때 밭으로 가면 또 힘들고 덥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와가지고 한 바구니씩 맛보고 따갈 수 있게, 가족 단위로 체험할 수 있게 저희가 쬐끄맣게 여기 안에는 이제 나중에 저희가 쉴 수 있는 공간을 또 만들어 놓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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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방울토마토가 가을까지 이게 계속 딸 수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계속 자라고 이렇게 보면 이쪽 위쪽으로 해갖고, 예, 그 덩굴처럼 이렇게 덮게 어느 정도 한 이 정도까지는 오니까 사람들이 예, 예.
네, 요게 아이디어. 네. 위에다가 요거 끈을 이렇게 해서, 이게 무슨 망이라고 했죠?
가지망을, 예,
가지망? 네, 가지망을 사람 키 높이보다 살짝 높게 그렇게 지금 연결을 해서, 얘가 조금 더 자라면 이게 넝쿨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가지망 쪽으로 이렇게 터널을 만들 거라고 지금.
예, 그렇게 놔, 예, 예, 좀 늘어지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해갖고 애들 따기도 하고 어른들도 따고,
여기 가을까지 여기서 계속 그렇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
예.
요게 하우스가 몇 평이죠? 여기 한 100평?
이건 조금해요. 여기 100평 아니에요.
150평?
한 50평 정도밖에 안 되죠.
아, 그래요?
예,
아, 이 50평 공간에다가 요거를 알뜰하게 진짜 체험 공간으로.
예, 알뜰하게. 예,
지금 체험농장으로 운영하신 지가 좀 되셨잖아요.
예, 예.
가장 좋아하는 체험이 어떤 거였나요? 반응이 좋았던 게.
일단 애들은 저기 여기가 환경이 계곡이 있으니까 그 물놀이, 족대로 물고기 잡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요.
네. 네. 아, 물고기도 잡혀요?
예, 그렇죠.
오, 좋다.
다슬기, 그리고 버들치 같은 거, 그리고 뭐 메기, 그리고 어쩔 때는 여기는 지금 이제 거의 없는데, 그리고 비가 오거나 그러면 내려오는데 가재 같은 것도 내려오거든요.
네. 네. 음,
그런 거 잡는 체험, 그러니까 일단 애들은 노는 걸 좋아해요.
음,
애들한테 뭘 가리키거나 뭘 저거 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애들은 하라고만 따라하는 것뿐이지 애들 자체한테 이 자연에다가 던져놓는 게 나아요.
음,
그러면 즐겁게 놀아요.
음. 자, 예비 귀농인 분들이 아마 이 영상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예.
한번 뭐 조언이나 선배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정도.
그러니까 저기 뭐냐, 저 생각처럼 이쁘고 쉽지는 않은데 열심히 하면 할수록 보람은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하다못해 저기 옆에 있는 돌멩이 하나도 내가 갖다 놓은 돌멩이고 뭐 하나도 그런 좀 애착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고 하나하나 쌓이다 보면은 진짜 나중에는 처음에는 막 힘들고 아 이걸 내가 뭐 하는 짓이냐 그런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나중에 어느 순간부터는 다 사랑스러워요.
음,
예.
음.
그게 사랑스럽고 가서 만져줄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건 자연스럽게.
근데 그 전까지는 좀 참고 힘들어도 견디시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 그럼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저희도 보면 체험비로 예전에 체험이 단체 체험들이 많이 성행할 때는 수익이 잘 나왔어요. 그래갖고 재미 좋았는데 이제 그런 큰 체험들이 보통 큰 농장이나 또 보면 뭐 키자니아라든지 아니면 놀이공원이라든지 그런 큰 데로 안성 팜랜드 같은 큰 데로 많이 가요.
네.
왜냐하면 이제 안전사고 같은 거에 대해서 뭐 보증을 걸어놓는 잘 해주니까 여기서는 솔직히 말해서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그런 불안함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큰 데로 하기 때문에 이런 쪽에 큰 게 없어진 다음부터는 큰 목돈이 들어오기는 힘든데 제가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뭐 카페를 운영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큰 저기 뭐 단체 체험에서 가족 단위의 체험으로 어떻게 보면은 결국은 이런 소규모 농장 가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다 보면은 먹고 살죠.
음.
사람이 어떻게 일을 하는데 어떻게 굶어요.
<laughs>
먹고 살고 뭐 애들 가리킬 정도는 됩니다.
아이디어가 참 좋으시네.
예.
오늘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여기 놀러 오시면은 잘해 주실 거죠? 서비스?
예, 저 유튜브 보고 왔다 그러면 잘해드릴게요. 서비스 드릴게요. 서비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